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 놀이터 어린이 안전사고가 매년 천 건 이상 발생하고 특히 야외 활동이 늘어나는 여름철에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도별 놀이터 내 어린이 안전사고 건수는 이천십구 년 천칠백삼십육 건, 이천이십 년 천백칠십육 건, 이천이십일 년 천백육십사 건 등이며 계절별로는 여름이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가을, 봄, 겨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고 내용은 추락이 오십팔 점 삼 퍼센트, 놀이기구는 미끄럼틀이 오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경북교육청이 직업계고 포털 홈페이지 굿잡을 만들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직업계고 포털 굿잡은 직업교육에 대한 정보 제공과 소통을 위한 것으로 직업계고 학점제와 교육과정, 수업자료, 취업지원센터, 자료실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중학교에서는 진로직업 선택에 활용하고 직업계고에서는 미래 직업교육에 대비하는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전통문화와 선비정신을 체험할 수 있는 복합 테마공간 영주 선비세상이 다음 달 삼십 일부터 오는 팔월 십오일까지 임시 개장합니다. 주말 공휴일에 무료로 개방되고 평일에는 운영되지 않습니다. 이 기간에 방문을 원하는 희망자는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영주시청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 예약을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